예, 이제 여기를 완전히 분만실로 만들었습니다. 예. 이쪽은 여기 있는 똥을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쳐가지고 삽으로 쳐서 이쪽으로 보내고, 여기 있는 똥들은 한 일주일에 2번 혹은 또 3번 이 정도 칩니다. 예, 그러니까 빨리빨리 걷어내죠. 왜냐하면 여기 있는 꼬맹이들이 여기 가서 뭐 가면 별로 안 좋겠죠. 예. 이놈들은 지금 열흘 정도가 안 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놔둡니다. 예. 같이 이렇게 있게끔 저 뒤에 있죠. 원래 이제 그 지나면은 여기 딱 걷어 나가지 못하게 한 다음에 엄마들을 바깥에 내보내죠. 예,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하여튼 여기는 친구들은 이제 다 나가지고 꼬맹이들 잘 관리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, 그 대부분 이제 안에 들어가게 만들어 가지고 싹 집어넣습니다. 예. 여기는 이제 18마리가 있어 가지고 한 개 가지고 하나 하루 반이죠. 예. <clears throat> 세 끼를 먹는 거죠. 예, 두 개면은 3일 정도 먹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를 갖다 이제 기본적으로 다 마무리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